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술이 안 깼나?
<laughs>
이 백이 무거워요. 이게 투어백이라서 진짜 무거워.
아,
아, 너무 무거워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가죽부터 무거운 것 같은데 가죽부터?
어, 아니 그렇기도 하고 이게 더 무거워.
우와, 이거 진짜 무거운데?
진짜 어우, 너무 무거워. 이거 내가 그때 유튜브에서 얘기했는데 노승열
와, 친필이다.
진짜 친필 사인. 어.
직접 받으신 거죠?
아니요?
아니요.
받아 놓은 거 산 거.
<laughs> 아, 어떤 것 때문에?
아니 오늘은 사실 내 골프 클럽 바, 안 바꾼 지가 한 사 년 됐어요.
네. 어.
퍼터 빼고. 그래서 요즘에 보고 있고 물어보고 좀 의뢰해 놓은 데도 있는데, 그래서 퍼터 우리 얘기 좀 하려고.
음. 네.
네. 서클티가 너무 사고 싶더라고.
뭐, 오늘 선수 같아요.
네? 아니
의상 이렇게 안 입으시잖아요. 스크린 치실 때. 필드 가는 의상을 입고 오셨어요, 대표님.
아니 뭐 골프를 그 옷 입고 그래서 사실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 그냥 옷 입고 올까? 좋아하는 바지가 있는데 지금 이것도 나인브릿지 제주에서 산 거예요.
오.
그리고 이 옷은 내가 그 두바이에 에미레이트 골프클럽이 괜찮다고 그래서 갔는데 제가 카라 없는 티를 입고 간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된대.
그렇죠, 그렇죠.
죽어도 안 된대. 그래서 거기서 산 거예요, 즉석에서.
음.
네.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세요.
아, 아, 여기.
아니 나 숨바꼭질 그거 좀 사야겠어, 쿠팡에서.
아, 이거
붙이는 거.
<laughs> 아, 나 이, 나 이거, 이거는 정말 내가 이거 인스타에서 이 뉴발란스
네.
어.
보고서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지금 완전 핫 아, 아직도 어.
완전 핫이잖아. 원래 이거 말고 말본이 있어요, 말본.
말본이 말본인 거.
근데 말본은 되게 많아.
아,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잘 없어요.
그거 가지고.
그죠. 이거 없어요.
크림에 딱 들어갔는데 이백칠십 하나가 딱 있는 거야. 다른 사이즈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이거 한 삼십 몇만 원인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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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샀어요, 이거. 하여튼 좀 레어해요. 예.
되게 이쁘네요.
예.
아니, 빈플님 해외 가서 골프 치실 때는 굿즈를 하나씩 사오시는 편인가요?
어, 어, 어. 사는 편이에요. 항공 커버가 진짜 좋아요. 나 지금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보통 항공 커버 허접한 거는 진짜 못 쓰거든. 근데 제주 나인브릿지 항공 커버가 이십만 원 했었나? 근데 너무 좋아. 튼튼하고.
그러면 빈플님께서 가본 국내 골프장 중에 탑 쓰리.
예. 아니 다 골프장에 특색이 있어가지고 자주 못 가는 데도 많아요. 뭐 이스트밸리 이런 데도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
가보셨어요? 근데 남촌은 정말 한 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가본 것 같아요. 그 회원을 알아, 알거나 해야 되는데 거기 말고는 뭐 좋은 골프장 뭐 트리니티, 그다음에 제주 나인브릿지, 여주 나인브릿지, 뭐 송추도 괜찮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또 한번 가보고 싶은 거는 안양 베네스트 가보고 싶더라고요. 다시. 제가 홀인원 했던 데거든요. 예, 예.
오. 그럼 빈플님이 들고 있는 회원권은 뭐 어디
회원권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뭐 사실 이견이 많을 수 있는데 무기명 아니면 회원만 싸거든요. 그러면 내가 세 명 같이 가. 그러면 각자 내면 나는 뭐 오만 원만 내면 되는데 n분의 일 하면은 삼십만 원 내야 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렇죠. 십만 원. 네. 아.
근데 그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엄청 예민하게 생각하시거든. 골프, 그러니까 회원권이 있으면 좋은 점도 있는데 좀 너무 비싸요. 그쵸? 그 회원권 갖고 계신 분들을 많이 아는 게 최고예요.
아는 게 최고. 아, 진짜로.
그게 최고야. 아니 제가 이거 퍼터 얘기하려고 <clears throat> 퍼터 오랜만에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진짜 이거 그립 진짜 그때 아 이거 하면 잘 들어갈 것 같아서 막 바꿨는데
와. 평평하네, 완전.
이거 이거 이렇게 하기도 하고 요거를 돌려서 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플랫, 아, 플랫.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지금도 많이 쓸 텐데 이거.
오, 많이 써요.
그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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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억에는 뒤에 디자인이 한 열 개 정도 될 텐데.
네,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 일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언제 사신 거예요?
네. 이거 지워도 되나요?
저 이제 한 일 년 좀 넘었어요.
어우, 얼마 안 됐네. 한번 쳐봐도 돼요?
네, 초보, 아유, 쳐보셔도 되죠. 일부러 들고 왔습니다.
어. 아니 뭐 타감이 어떻길래 그래? 진짜.
느껴보시죠.
응? 타감이 어떻길래?
느껴보시죠.
응? 잘 모르겠네. <laughs> 아니 뭐 어떻길래 그런 거야? 약간 약간
음, 방금 약간 두 번째 게 약간 정타 조금 괜찮았죠.
정타 맞은 느낌일 때가 약간 틀리구나.
예. 예.
아, 좀
그래서 그 피드백이 되게 바로바로 와요.
손에 잘 모르겠는데.
예.
<laughs> 이거 어, 얼마 주고 샀었어요?
저 천사백.
이게 이게 잠깐만 지에스에스, 에스에스에스.
이건 에스에스에스. 네. 가격 최고점에서 샀습니다.
솔직히 나 그냥 이 서클티가 그냥 <clears throat> 약간 상징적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골프 그, 투, 그 투어 보면은 애들 퍼터 열심히 보면은 다 서클티 이렇게 있, 있거든요.
그렇죠. 투어 only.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관심이 없다가 요즘에 참 작년부터 하나 사고 싶다는 생각 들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 그래서 사실 에스에스에스급 말고 지에스에스급으로 아예 살 거면 그렇게 사고 싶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너가 쓸 거냐 소장할 거냐를 얘기하더라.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소장이면 지에스에스.
근데 저는 쓸 거거든요.
네.
소장은 사실 의미가 없어가지고.
빈플님 너무 마음에 드는 톰포드 옷이 있고 서클티가 있다. 뭘 고르시겠어요?
가격이 같다? 가격이 같다. 네.
가격이 같다.
근데 이제 옷은 그 좀 잊어버리고 있으면 잊어버려져요.
아,
얘는 뭐 골프장 갈 때마다 좀 생각나고 중계 볼 때마다 와, 쟤네들은 뭐 저게 진짜 좋아서 쓰는 건가?
그렇죠. 계속. 아, 그죠, 그죠, 그죠. 맞아, 맞아. 네.
어떤 사람은 요것만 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이제 그 웨지하고 우드류가 다 이토보리거든요.
어.
근데 거기서 이제 나온
아, 아, 이토보리 나오구나.
오.
이거 이제 사람들이 보면은 이제 한마디씩 하지.
오.
이쁘다고.
네.
오, 진짜.
예. 이 햇빛 나가면은 이게 더 저거해 보이거든. 커버도 저기 이토보리에서 나온 거예요.
아,
이것도 이제 이토보리인데 사실 최근까지 이걸 많이 썼어요.
아.
아, 나는 근데 이게 제일 좋던데.
잘 맞으시는 거죠, 이게?
아니 저게 뭐지? 아까 서클티 해봤잖아요.
네.
별로, 최근에 이제 지금 쓰고 있는 게, 어, 이거 진짜 예민하더라. 툴, 툴롱이죠, 이게.
네, 스몰 배치.
요거, 요거.
네.
얘네도 근데 한정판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한정판이요. 이거 지금 구매하신 게 한정판이에요.
이거는 제 후배가 이제 우리나라에 뭐 세 개인가?
네.
들어왔는데 그 인터넷, 그러니까 사이트에 그냥 추첨하나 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들어와가지고.
추첨했는데, 예, 이게 이 정가가 이백만 원?
맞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토보리 저런 것들이 한 백만 원 좀 넘고, 여기 이,
네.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오디세이에서 서클 T가
그러니까 이제, 아,
스몰 배치.
아류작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 이거는 값어치가 없어요.
아, 아, 올라 올라가진 않죠, 이거는. 오히려 떨어지긴 떨어지죠.
내려가죠.
네, 내려가죠.
예. 베르나르디 그거 알죠?
네, 베트남이, 예.
걔도 한정판이 많거든요.
내려가죠.
걔도 내려가요, 가격이.
<laughs>
아, 이거는 왜 샀냐면은 한정판인 거 잘 모르겠고 그냥 모나코 뭐 한정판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뭐 카지노 뭐 이런 표시도 있고.
네, 맞아요. 네. 음.
예.
이거, 이거 쓰셨어요?
요즘 쓰고 있어요.
아, 쓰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나 처음 써. 이게 가져나가서 처-, 작잖아요 이게.
어? 상상이다.
아니 그리고 여기도 작아.
네.
아니 그래서 내가 처음 들고 나갔을 때 깜짝 놀란 게 너무 예민한 거야.
아.
너무 예민해가지고 야 이거 뭐 내기 중이었거든요.
네. 네.
야 안 되겠다 이거. 그리고 <laughs> 저걸 썼었는데 요거 좀 들고 나가는데 좀 적응은 되는데 아무래도 좀 작아요. 면도 작고 요 뒤에도 작고 그래서 좀 예민하더라고요.
그러네요. 면당. 네. 공유하기.
근데 저는 사실 좀 고백하자면 공을 뜰 줄 몰라요.
저도 그래요. 저도.
아 근데 다 잘 뜨더라 사람들이. 나랑 골프 치는 사람들 볼지 모르겠는데 아니 되게 꼴보기 싫더라고 뜨는 게. <laughs> 아니 나 근데 근데 요즘에 요즘에 그 그거 그런 거 한번 써보고 싶더라.
장난치예요.
이 긴 거 있죠, 긴 거.
아, 이거 들고
아, 이거 이거 이거요?
아니 그냥 호기심에 호기심에 내기할 땐 못 쓰지.
개인적으로는 좀, 예,
얘가 기억이 안 나. 얘도 한 육십 정도 됐을 것 같아.
정도, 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토보리 얘네들은 한 백만 원 좀 넘었어요.
백만 원대, 예, 하는 것 같아요.
얘가 제일 비싸지. 얘가 이백.
툴롱, 예, 오백 정도.
그리고 제가 진짜 모를 때 그냥 한정판 퍼터들 있잖아요. 뭐 스카, 스카티카메룬 같은 마이걸 같은 시리즈 보면 한 삼백, 오백 이 정도 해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이백오십, 삼백, 예.
그거 정말 살 뻔했거든요.
그러면 빈플님이 가장 애정하는 퍼터는 지금
아니 저는 사실 그래서 이거를 많이 썼었어요. 이거 일자.
아,
이 감이 좋더라고 그냥.
그 내기 하시면 쓰는 퍼터가 그거.
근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린에 올라가야지 내가 이걸 쓰지. 예? 그린에 뭐 일곱 번에 올라가면 뭐해. 아니 근데 이게 좋았어요 그냥 저는. 그 다음에 요즘에 약간 요걸 써요.
아,
두 개는 같이 다니, 갖고 다니는데 쓰다 보니까 뭐 이것도 쓸만하더라고.
음, 어, 네.
진짜 예민해. 진짜. 아니 잠깐만. 뭐 버려야지.
어.
아니 뭐야. 아 티가 여기 있었네.
장갑도요.
장갑도 여기 있었네. 아 그리고 최근에 그거 써본 적 있다. 에비뉴엘 행사 갔거든요. 골프 이제 그 블랙 그 고객들 뭐 그러면 삼 인 한 조고 한 명은 프로가 와줘요.
음,
프로 이름 얘기하면 좀 그런가? 프로가 너무 못 쳐가지고 샷을 실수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저쪽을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나 뭐 마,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똑같아. 똑같은데요 여기.
또, 또 있네 이거. 어, 이건 트리니티인데, 트리니티?
오.
트리니티. 아, 옛날에는 우이도 하나 넣어다니고 그랬는데. 우이 뭐 있어? 어, 이거 우이 같은데? 뭐 있는데 우이? 나 비 맞고 쳤는데. 아, 바지네.
위에는 잊어먹으셨네. <laughs> 잃어버리셨.
잊어버린 것 같은데요? 여기 일단 여기. 이건 뭐야? 토시 같은데?
네, 잠깐만요.
이건 뭐야? 아, 나인브릿지 이거 스코어 같은데?
오. 아, 오, 보여주세요. 오.
아니, 아니요. 아, 내가 하나만 보여줄게, 정말. 아.
와, 와.
한 면만 보여주세요.
응? 하트. 하트가 뭔 줄 알죠?
어디?
어,
네. <laughs> 이거 이제 저번에 라운딩 갔을 때 팔만 원 주고 산 거. 이건 뭐야? 아, 이거 필요하더라고. 아니, 왜냐면 내가 드라이버 치다가 갑자기 삐걱삐걱 돼가지고 보니까 흔들리더라고요. 이거 진짜 유용하게 썼어. 막공. 이거 뭐야? 아, 이거 엘보 왔을 때 한 번 온 적 있어요. 그 엘보가 골프 치다 온 게 아니고 테니스 배우다 왔어요, 엘보가.
빈플의 라베는 몇인가요?
저 칠십육인가 그래요. 그거 한 삼 년 전에.
우와.
<laughs> 지금 나 이런 얘기하고도 창피한데 나랑 치는 사람도 볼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만약 스윙이 완전 망가져가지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쳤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드라이버는 평균 비거리 어떻게 되세요?
뭐 이백 좀 넘는 정도인데 뭐 잘 맞으면 더 치기도 하는데 뭐 그런 경우가 잘 없고. 그, 아, 이게 몸이 문제예요. 어쨌든 채보단. 네. 야, 너무 많이 봤네.
그거 어떠세요?
어떤 거?
저희 제작진과 빈플님의 내기, 퍼터 내기, 저, 점심 사기.
네네네. 어, 좋아요. 자, 일단 저기
본인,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퍼터로 여기 계속 치셨으니까 다른 데로 가야죠.
어, 아, 이거, 이거, 이거잖아요. 아, 내가 안다.
네.
<laughs> 라인이 아닙니다. 라인. 하나씩, 한 명씩 한 명씩 치기예요. 한 명씩 한 명씩.
오, 들었어.
이야. Oh my god! 대박! 오! 오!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오! 아, 세다.
아,
아, 잘 먹겠습니다!
가야지.
Good shot!